솔직히 말해 보겠습니다. 일요일 저녁만 되면 가슴 위에 커다란 돌덩이가 얹혀 있는 것 같은 답답함 느껴보신 적 있으시죠? 열심히 살지 않은 게 아닙니다. 남들 놀 때 야근했고 시키는 대로 다 했습니다. 그런데 통장에 찍힌 월급은 스쳐 지나가고 에스엔에스를 켜면 나랑 같이 입사했던 김 대리는 주식으로 대박났다, 박 과장은 아파트로 몇 억을 벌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나이 서른 중반, 마흔 중 후반이 다 되어 가는데 이미 늦어버린 건 아닐까? 만약 지금 이런 생각 때문에 밤잠을 설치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은 여러분의 가장 중요한 십 분이 될 겁니다. 우리가 느끼는 이 불안감은 여러분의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그동안 믿어왔던 성실함의 배신 때문입니다. 정해진 레일 위만 열심히 그리고 부지런하게만 달리면 결국 남이 정해준 월급에 갇혀 평생을 쳇바퀴 돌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제가 수많은 자산가를 만나며 알게 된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진짜 부자들은 돈이 불어나기 직전 반드시 이 공통점을 보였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막막한 현실 속에서도 내가 부자가 될 상인지 스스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설령 지금 그 징조가 없더라도 오늘부터 당장 부의 징조를 가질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확실한 신호입니다. 첫 번째, 부자가 되기로 결심했다면 지금 당장 여러분의 환경부터 점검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성공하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이 노력이나 재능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죄송합니다. 틀렸습니다. 여러분의 운명을 결정하는 것은 노력이 아니라 여러분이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사람입니다. 세계적인 성공학자 짐 론은 소름 돋는 명언을 남겼습니다. 당신은 가장 많이 어울리는 다섯 명의 평균이다. 이것은 단순한 격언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연봉, 건강, 말투, 심지어 생각의 크기까지 이 다섯 명의 평균값을 절대 벗어날 수 없다는 과학적 통계입니다.
그래서 부자가 되기로 결심한 사람들은 가장 먼저 불필요한 술자리와 부정적인 인간관계를 아주 냉정하고 과감하게 정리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여러분의 지난주 금요일 저녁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친구들과 모여서 술잔을 기울입니다. 안주는 뻔합니다. 직장 상사 욕, 집값 폭등에 대한 한탄, 왕년에 내가 잘 나갔는데 하는 흘러간 과거 이야기뿐입니다. 그 자리에서 여러분은 용기 내어 이렇게 말합니다. 나 요즘 새벽 다섯 시에 미라클 모닝 해. 나 주말에 임장 다니려고. 그럼 어떤 반응이 돌아옵니까? 응원일까요? 아닙니다. 유난 떨지 마. 그렇게 산다고 부자 되냐? 한 잔 받아. 이런 말을 듣고 집에 돌아오면 어떻습니까? 에너지가 충전되기는커녕 바닥까지 털린 기분이 들 겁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을 가난하게 만드는 바이러스와 같은 말들입니다. 우리가 이들을 정리해야 하는 이유는 뇌과학적으로 명백합니다. 인간에게는 거울 뉴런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의지와 상관없이 무의식적으로 옆에 있는 사람의 표정, 말투, 심지어 사고방식까지 스펀지처럼 모방하게 됩니다. 패배주의에 젖은 사람들과 섞여 있으면서 나 혼자 긍정적이길 바라는 건 쓰레기장 한복판에 서 있으면서 내 몸에서 꽃향기가 나길 바라는 것과 같습니다. 불가능한 일입니다. 여기서 분명 이런 걱정이 드실 겁니다. 그렇게 친구 다 손절하면 나중에 성공해서 외톨이 되는 거 아니야? 인맥도 자산이라는데. 여러분, 술자리에서 상사 욕이나 남 잘된 이야기로 배 아파하며 보내는 시간은 인맥 관리가 아니라 시간 낭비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외로움은 성장을 위한 고독입니다. 이 고독의 시간을 견디며 실력을 쌓으면 나중에는 내가 굳이 찾지 않아도 긍정적이고 배울 점이 많은 사람들이 자석처럼 여러분 주변으로 모여들게 됩니다. 진짜 인맥은 그때 만들어지는 겁니다. 지금 당장 핸드폰을 켜고 최근 만나거나 연락한 다섯 명을 보세요. 이들을 만난 뒤에 아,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힘이 생깁니까? 아니면 그 반대인가요?
만약 후자라면 이번 주말 약속부터 핑계를 대고 취소하세요. 그리고 그 시간에 서점에 가세요. 책 속에 있는 멘토가 술 취한 친구 다섯 명보다 백 배 낫습니다. 두 번째, 많은 사람들은 운이라는 게 하늘에서 떨어지는 복권 같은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다르게 믿습니다. 운은 준비된 자가 기회를 만났을 때 잡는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매일 죽도록 하기 싫은 날에도 하루도 빠지지 않고 무언가를 합니다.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딴 선수가 인터뷰에서 운이 좋았습니다 라고 말할 때 여러분은 그 말을 곧이곧대로 믿으시나요? 남들이 자고 있을 때 새벽 네 시에 일어나 운동장을 뛰었던 지루하고 고통스러운 반복들, 그들에게 경기장은 운을 시험하는 곳이 아니라 매일 흘린 땀을 증명하는 곳일 뿐입니다. 마치 연습은 매일 빠짐없이 하고 실제 경기에서는 매일 연습한 대로 하고 오면 우승을 하는 것입니다. 돈 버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상승장이 왔을 때 돈을 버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모두가 대세 하락장이라며 공포에 질려 떠날 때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던 우량 종목이나 부동산 자산에 묵묵히 투자를 해두었던 사람들입니다. 그 후 찾아오는 상승장은 그들에게 우연한 운이 아니라 예정된 보상일 뿐입니다. 이것을 뇌과학적으로 설명하면 뇌의 가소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 뇌는 새로운 것을 배울 때 신경회로를 재배열하며 변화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뇌는 에너지를 아끼려는 강력한 본능이 있어서 변화를 극도로 싫어합니다. 하던 대로 해, 편하게 살자 라고 끊임없이 유혹하죠. 이 본능적인 저항을 거스르고 정말 하기 싫은 날에도 딱 십 분만 지속하는 것. 이 미세한 차이가 쌓여 어느 순간 임계점을 넘어서게 될 때 바로 그때부터는 누구도 따라잡을 수 없는 폭발적인 격차가 벌어집니다. 저는 의지박약이라 작심삼일입니다. 퇴근하면 너무 피곤해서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네, 이해합니다. 저 또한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의지가 약한 게 아닙니다. 목표가 너무 높거나 한 번에 너무 많은 걸 하려다 보니 뇌가 겁을 먹은 겁니다. 목표를 철저하게 하루 단위로 쪼개보세요. 일 년에 책 백 권 읽기, 삼 년 안에 십억 만들기 같은 거창한 목표는 잠시 잊으세요.
대신 자기 전에 딱 두 페이지는 읽자, 출퇴근길에 경제기사 하나만 보자로 목표를 바꾸세요. 중요한 건 오늘 하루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양을 해내는 것입니다. 내용의 퀄리티보다 훨씬 중요한 건 바로 빈도입니다. 완벽하게 하려다 삼 일 만에 포기하는 사람보다 엉망으로라도 매일 하는 사람이 무조건 이깁니다. 복리의 마법은 지속하는 시간에 비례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집에 가서 씻기 전 혹은 잠들기 전 출퇴근 버스, 지하철에서 딱 오 분만 투자하세요. 책을 펴거나 경제기사 헤드라인 하나만 읽으세요. 피곤해 죽겠지만 오늘도 해냈다는 그 작은 성취감이 내일의 운을 끌어당기는 가장 강력한 자석이 될 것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 친구 정리해라, 매일 오 분이라도 공부해라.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 겁니다. 사람이 좀 둥글둥글하게 살아야지. 그렇게 유별나게 산다고 부자가 되냐? 인생 피곤하게 산다. 네, 반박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저는 명확합니다. 저는 가난이 단순히 돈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내 인생의 선택권이 없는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싫은 사람에게 고개 숙여야 하고, 아픈데도 참고 출근해야 하고, 사랑하는 가족에게 더 좋은 것을 해주지 못해 미안해해야 하는 그 무력감. 저는 그게 돈을 아끼려고 친구 안 만나는 외로움보다, 매일 십 분 공부하는 피곤함보다 그 가난이 훨씬 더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좋은 게 좋은 거다 라는 적당한 위로 따위는 믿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외로우신가요? 그건 여러분이 잘못 살고 있다는 증거가 아니라 아주 제대로 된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그 외로운 터널을 지나왔습니다. 평범한 월급쟁이였던 제가 자산가가 되고 나서 깨달은 건 하나입니다. 특별한 재능이 저를 구한 게 아니라 그 사소한 반복들이 쌓이고 쌓여 지금의 자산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앞으로 이 채널에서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니라 제가 직접 검증하고 경험한 방법들만 이야기할 겁니다.
제 방식이 너무 독하다고 느끼신다면 뒤로 가기를 누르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현실을 진짜로 바꾸고 싶으신 분들, 남들이 뭐라 하든 내 인생의 주도권을 되찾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을 눌러주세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그저 아, 좋은 말이네 하고 끄지 마십시오. 그러면 내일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을 선언해 보세요. 이 댓글은 훗날 여러분이 성공했을 때 다시 돌아와서 보게 될 가장 자랑스러운 증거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이 다짐이 작심삼일로 끝나지 않도록 계속 저와 함께 성장하고 싶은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을 반드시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